이번 정부의 고용보험법 개정안에 우리 대형마트 온라인 배송 노동자들은 배제되어 있습니다. 대형마트의 온라인 배송 노동자들은 사회 안전망에서 철저히 배제되고 있습니다.
국가는 국민 중 가장 약한 자를 보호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코로나십구는 국가 재난 상황이고 제일 심하게 타격을 받은 건 우리 방과후 강사들입니다. 우리는 육 개월 동안 완벽하게 무직 상태였고 오 분 대기조가 되어버렸습니다.
보험료의 절반을 택배 노동자에게 부과시키는 것도 가입률이 낮은 이유입니다. 적용제외 동의서를 받는 것도 문제입니다. 상시적으로 고용불안이 상존하는 현장에서 사용자가 적용제외 동의서를 요구할 때 아니라고 답할 택배 노동자는 거의 없습니다.
가을엔 제이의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칠 거라는 경고의 메시지가 흘러나오고 있는 지금, 앞으로 제이의 제삼의 팬데믹 쇼크 속에 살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생각한다면 너무나도 취약한 고용 조건 속에 놓인 우리 방판 노동자들은 최소한의 사회 안전망이 절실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배달 수요가 급증했는데 점점점 배달 산업이 성장만 한다는 말만 하지 정작 라이더들한테 돌아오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사회적 안전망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배달 라이더를 위해서라도 저희 전국민 고용보험은 꼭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진보당 김재연 상임대표님 모시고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전국민 고용보험 도입하라. 정부의 고용보험법 개정안 입법 예고에 대한 의견 제출 기자회견문. 정부가 지난 팔 일 입법 예고한 고용보험법 및 고용산재보험료 징수법 개정안은 특수고용 노동자의 고용보험 적용의 길을 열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 하지만 전국민 고용보험을 표방하면서도 정작 보호가 시급한 특고노동자는 일부만 포함하고 있다. 특고노동자와 서비스연맹, 진보당은 정부의 입법 예고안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의견을 제출한다. 하나, 정부 개정안으로는 고용보험 사각지대 해소할 수 없다. 입법 예고된 개정안에 따르면 특고노동자는 현재 산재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아홉 개 직종 중에 일부 직종이 추가된 열네 개 직종에 국한될 것으로 보인다. 이처럼 선별적으로 적용하면 고용보험의 보호가 절실한 많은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배제될 수밖에 없다. 코로나십구로 칠 개월째 수업을 하지 못해 수입이 구십팔 점 팔 퍼센트 감소한 방과 후 강사, 대형마트가 지시하는 대로 장시간 노동과 과도한 중량 감정 노동에 시달리지만 명목상 개인 사업자여서 산재조차 적용받지 못하는 온라인 배송 노동자들은 십사 개 직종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는 이유로 여전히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둘, 전속성을 고집하면 산재보험 실패를 되풀이한다.
정부는 전속성을 기준으로 고용보험을 적용하겠다고 하지만 특수고용의 기준조차 분명하지 않고 사업주들은 고용에 따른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전에 없던 유형의 특수고용을 남발하고 있다. 고용보험 사각지대가 생긴 중요한 원인이다. 특수고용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단계적 적용 방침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 셋, 특수고용 전체를 먼저 노동자로 인정하고 고용보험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바꾸어야 한다. 고용보험 사각지대를 해소해 명실상부한 전국민 고용보험을 실현하려면 접근 방법 자체를 달리해야 하는데 직종별 적용 대신에 특수고용 노동자 전체를 먼저 노동자로 인정해서 고용보험을 적용하고 사업주의 책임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해야 한다. 그 뒤에 독립성이 강한 직종을 추리면 된다. 이를 위해 이미 근로자적 성격을 인정받은 업종의 사업주에게 피보험 자격 취득 신고 의무를 부과하고 고용보험위원회에 특수고용 노동자의 업종 결정 심의 권한을 추가로 부여해서 신고 의무 부과 업종 확대가 필수 심의사항이 되게 해야 한다. 넷, 즉시 효과를 내기 위해 보험료 지원 특례 조항도 신설해야 한다. 단계적 적용의 문제점과 별도로 고용보험 확대 적용의 실효성 확보를 위해 보험료 지원 특례 조항을 만들어야 한다. 예술인과 특수고용 노동자 일부에게 고용보험을 적용하더라도 이직일 전 이십사 개월 중 십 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 수급 요건을 채워야 하며 어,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고용보험 확대 논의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통을 덜기 위한 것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어, 전향적인 조치가 필요하다. 다섯, 자영업자 최소한 프랜차이즈부터라도 고용보험을 적용해야 한다. 이대로 가다간 자영업자에 대한 고용보험 적용은 실종될 가능성이 크다. 현실적 어려움을 이유로 취업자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자영업자를 제외하면 전국민 고용보험이라 하기 어렵다. 당장 모든 자영업자에게 고용보험을 적용하기 어렵다면 최소한 프랜차이즈부터 적용하는 것을 검토해 보아야 한다. 여기서 출발해서 자영업자에 대한 고용보험 확대의 디딤돌을 놓자. 정부 입법 예고안은 바람직한 취지에도 불구하고 맹점이 너무나 많다. 단계적이란 말을 붙인다 해도 전국민 고용보험이라 하기 어렵다. 적극적인 사고의 전환이 반드시 필요하다. 우리는 이런 내용을 담은 대안을 오늘 함께 제출한다. 정부의 전향적이고 진지한 검토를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진보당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방과후 강사노조, 서비스일반노조, 전국택배연대노조, 마트산업노조, 전국가전통신서비스노조. 이상 감사합니다.